자, 여러분 지금 실리콘밸리 은행이다, 아니면 또 크레딧 스위스다, 막 지금 말들이 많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주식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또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뭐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뭐 현 상황과 그리고 뭐 우리는 어떻게 또, 어, 투자를 해서 수익을 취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잡아야 되나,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좀 편안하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일단 기사를 하나 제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다 보니까 뭐 실리콘밸리 은행 붕괴와 뭐 크레딧 스위스 유동성 위기 여파로 금 안전자산 선호가 높아졌다. 아, 이런 기사가 있죠. 그래서 뭐 금 이티에프하고 국고채가 일제히 이제 반등했다고 해요. 이게 왜 그러냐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이제 은행이 불안하잖아요. 그죠? 지금까지 어, 금리를 계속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에 대한 부작용으로 이제 은행들이 보유했던 자산 가치들이 이제 떨어지면서, 어, 유동성 위기가 온 거죠. 그래서 너, 너도 나도 이제 뭐 고객들이 맡긴 자산들이 부다, 불안하다 보니까 너도 나도 이제 뱅, 뱅크런 이제 현상이 발생하게 됐어요. 그래서 은행에서 모두 출금해 가겠죠. 그래서 그런 뱅크런 사태가 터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은행이, 예, 붕괴될 수밖에 없죠. 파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심리적인 영향이 더 크기 때문에 금융당국에서 이제 미국 금융당국에서 이제 예금자 보호 조치를 이제, 어, 보증하겠다, 뭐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좀 한동안 잠잠했어요. 잠잠했어. 그런데 이제 또 뭐가 터졌어요? 예, 어제 음, 크레딧 스위스 은행이 또 이제, 예, 유동성 위기 여파로 이제 장중에 이제 삼십 퍼센트 하락을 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 주식시장이 그것 때문에 또 흔들렸어요. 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 크레딧 스위스라는 은행까지 지금 불안불안하네. 이러다가 또 다른 은행 또 계속, 어, 지속적으로 이 은행 저 은행 또 플러스 다른 은행 계속 무너지는 거 아닌가 이런 불안감이 있어서, 어, 시장이 한번 요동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객들은 이제, 예, 아, 다 불안하다. 지금 시 다 불안하다. 뭐 어디 맡겨. 주식이건 채권이건 간에 은행이건 예금이건 간에 금리 높아도 뭐 내가 맡긴 돈 못 찾으면 끝 아니야. 심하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이런 안전자산 이런 선호 현상이, 예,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어제 미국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은, 예, 장중에 이만큼 급락했다가, 예, 크레딧 스위스 이런 폭락 소식으로, 예, 이렇게 폭락했다가 다시 이제, 어, 지원에 나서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요쪽 다시 이제 말아 올리는 모습이죠. 지금 보면은, 예, 지금 계속 이제 다우 지수가 빠지는 모습이죠. 나스닥도 한번 볼까요? 예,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한동안 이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하다가 은행 유동성 위기로 인해서 지금까지 하락했는데 이제, 예, 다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죠. 예, 왜냐하면은 이제 아, 뭐 실리콘뱅크 은행 그 예금자 보호 조치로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추가 여파는, 어, 발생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도 이제 뭐, 어, 스위스 중앙은행에서 지원을 해주기로 이제 뭐 소식이 나왔으니까 더 이상, 어, 추가 하락은 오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지금, 어, 금리 올린 것에 대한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만간 또 뭐가 있어요? 연준에 이제 금리 발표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제일, 에, 말이 많이 나왔던 게 영 점 오 퍼센트다 또는, 에, 영 점 이오 퍼센트다. 이 두 가지를 놓고 계속 싸우고 있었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생겼죠. 어, 영 점 오는 이제 무리 됐어. 예, 무리다. 이거는 확률이 적다. 이제 영 점 이오냐, 아, 영 점 이오냐 아니면 동결이냐, 뭐 요걸 보고 있는데 솔직히 예, 동결까지는 좀 오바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제 영 점 이오의 예, 상승 확률이 가장 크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반영돼 가지고 오히려, 어, 미국 장은 잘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 한국 시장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뭐 코스피 지수도 저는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로 이제 떨어졌던 하락세를 이제 멈추고 있는 모습이죠. 예. 이때 사건 터졌다가 지금 여지점에서, 어, 멈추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지금 코스닥 차트거든요. 이거는 예. 코스닥도 마찬가지. 예. 실리콘밸리 은행 때 이렇게 떨어졌다가 놀랬겠죠. 예, 미국장 확 떨어지니까. 그래서 우리랑 같이 따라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 정부에서 뭐 보증해준다는 소식과 크레딧코인 소식으로 하락했지만, 예, 다시 말아 올리고 현재, 예, 요 지점에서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자, 주식시장 이야기 하다 보면 그럼 주식은 뭘 사야 되냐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건데요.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것들이 뭐였어요, 여러분? 예. 지금 오늘 장 상황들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동안 가장 강했던 게 이차전지 아니었습니까? 이차전지, 로봇. 예. 그리고 요 앞에 가장 많이 오르는 섹터가 뭐였어요? 예, 여러분 에이아이입니다. 예, 에이아이. 챗지피티 관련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가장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차전지도 이렇게 올랐고, 로봇주도 이렇게 올랐고, 에이아이도 이렇게 올랐고, 예. 지금 대한민국을 주도하는, 어, 섹터는 요 세 가지거든요. 이차전지, 예, 로봇, 그리고 뭐 에이아이 요 세 가지인데 오늘도 역시나 뭐 이차전지, 로봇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잠깐 쉬어가는 건데, 근데 지금 섣불리 지금 달려들어서 건들 수 있는 게 있느냐, 아무거나 일단 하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 그럼 이차전지 관련주로 뭐 가장 핫했던 종목이죠. 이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이 종목이 저점 대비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가 예. 이만 이천오백 원에 요 지점이 이제 저점인데 무려 오만 오천 원까지 올랐어요. 오만 오천 원까지 이 점 오 배 정도가, 아, 무려 올랐습니다. 저점 대비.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저점 대비 두 배, 세 배 오른 것들 이거보다 훨씬 많아요. 다른 종목들도. 예. 예를 들었을 뿐이고 기본적으로 이런 회사들이 두 배, 세 배 오른 것들이 엄청 많은데, 예? 어떻게 지금 따라 들어갈 수 있을 것이냐. 물론 잘 봐요. <laughs> 지금 요 정도 있잖아요. 뭐 요만큼 더 가지 않겠어요. 예. 요런 거 먹겠다고 들어갔다가 잘못 깨지면 이렇게 하락하거든요. 이거 떨어질 수 있잖아, 솔직히. 물론 요건 좀 오바긴 한데 뭐 잠깐 먹으러 들어갔다가 이런 하락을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 겁나, 어? 겁나. 아직까지 진짜 겁나서 주식 손도 안 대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저 같은 이제 뭐 주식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야 잠깐 먹으러 들어갔다가 아, 요 손절 깨면 손절하고 나와서 이제 도망가 버리면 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 또 이렇게 물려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면은 버티겠어요? 못 버틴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런 개별 이차전지 관련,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이런 관련주들이 지금 잘 나가긴 잘 나가는데, 어, 일반인들이 따라 사기에는 아, 너무 겁난다. 그리고 주식은 뭐다? 예, 쌀 때 사는 게 장땡이란 말이에요. 쌀 때 사는 게. 그런데 이미 많이 내 기준에서는 비싸졌다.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어, 제가 여러분들 입장에서라도, 어, 지금 이런 주도 테마들을 따라 사기에는 너무 무섭다. 어, 이런 것들도 바로 뭐 레인보우틱스 오늘도 잘 나가는 종목인데 잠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예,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 지금 이렇게 올랐어요. 물론 이렇게 한번 더 갈 수 있는데, 아, 이건 알 수 없는 거예요. 진짜 잘못 들어갔는데 이렇게 되면 어떡해. 이걸 다 겁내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많이 오른 주식을, 오른 주식은 저는 따라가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시점에서 주식 하시는 분들은 아, 도대체 뭘 해야 되나, 무엇이 정답일까 고민하실 겁니다. 그래서 뭐 제 같은 경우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아까 우리 종합주가지수 봤지 않습니까? 현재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코스닥은 그래도 이런 데 보면 고점 대비 현재 아, 요 정도 위치밖에 있지 않느냐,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언젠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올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뭐 코스닥 레버리지 백오십 이런 것들, 또는 이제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제 나스닥 차트죠. 예, 현재 나스닥이거든요. 예. 나스닥도 지금 지점에서 이렇게까지 떨어져 있다. 잠깐 올랐다고 해도 오른 게 아니다. 앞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모아가기에는 가장 좋다라는 말이에요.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봐요. 이런 주식시장을 보면 요럴 때, 예, 요럴 때, 뭐 이럴 때가 큰 조정이 왔을 때 꼭 나중에 반등이 좋다, 미국 시장은. 그래서 나스닥 관련 지수, 뭐 에스앤피 오백 이런 것들, 그리고 단기적으로 좀, 음, 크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리스크들 감당할 수 있겠다 하는 분들은 뭐, 어, 티큐큐큐 같은, 에, 세 배짜리 상품들도 있죠. 에, 요런 것들도 요, 요런 반등 한번 먹어보겠다라고 생각하고 들어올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아직까지, 에, 지수들은 크게 오른 게 아니니까. 하지만 국내 주식 중에서, 어, 너무 오른 섹터들은 물론 더 갈 수도 있지만, 아, 그거 조금 먹겠다고 괜히 높은 자리에서 달려들어서 나중에 크게 맞을 수 있으니까, 아, 저는 그런 것은 선호하지 않는다. 네, 그게 일단 제 의견이고요. 그래서 이런 뭐 안전자산을 선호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가 자, 비트코인 생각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비트코인. 그래서 현재 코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예, 오늘자로 이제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징하게 떨어졌다, 그죠? 이때 생각하면은 어휴, 눈물이 난다, 눈물이, 그죠? 제가 아마, 아, 아니네, 이거 훨씬 이전이네. 전 요, 요때 시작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보다 훨씬 이전에 <laughs> 시작했습니다. 예. 일단 여러분들 보기 좋게 차트 요 크기로 놔둬야 되니까. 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현재 이 위치에서, 어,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죠. 근데 확대해서 어쨌든 우리가 지금 최근 모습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확대해 보니까, 자, 아, 실리콘밸리 뱅크, 어, 그 소식이 나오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어, 어, 갑자기 은행이 계속 크레딧 스위스도 터지고 다른 시그니처 뱅크도 터지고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그 전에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빠지기 전에 다른 이유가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제 또 실버게이트라고 있습니다. 실버게이트. 예. 실버게이트 사태였는데, 실버게이트 사태가 뭐냐면 이 실버게이트가 이제 암호화폐, 예, 그런 가상자산, 예, 위주로 그런 스타트업들에게 이제, 어, 자금을 대주고 그런 회사였거든요. 그래서 뭐 암호화폐 기업들이 그쪽에 자금을 예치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빨리빨리 될 수 있게 그걸 도와주는 회사였는데, 그 회사가 어떻게 됐어요? 예, 파산이 됐단 말이야. 파산. 예. 그렇다 보니까 그 여파로 인해, 어, 암호화폐 업계에서 먼저 시작됐어요, 하락이. 근데 어, 지나고 보니까 실리콘뱅크 은행부터 뭐 실버게이트까지 다 터지는 거야, 지금. 응? 크레딧 스위스까지 같이 다 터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은 은행이 잘못한 거지, 비트코인이 무슨 죄가 있냔 말이야. 얘는 그냥 독립적인 그냥, 어? 상품이잖아요. 자산 상품이잖아요. 예?
아무 은행하고 아무 상관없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아까 금도 선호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동안 우리가 있, 잊고 있었잖아. 그죠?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다 라는 요런 인식이 있었는데 한동안 없어졌잖아. 왜? 미국 주식, 어, 나스닥하고 같이 움직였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예, 은행들이 파산하면서부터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는 결과가 나타났다. 왜? 사람들 아까 금 사듯이요. 아무것도 이제 믿을 게 없다. 세상에는 은행도 못 믿는다. 이제 나는 금이다. 나는 비트코인이다. 이런 현상이 이제 에, 다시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럼 자, 이렇게 올랐는데 와, 금 지금 사야 돼? <laughs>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 어떻게 사? 무섭잖아요. 어휴, 이렇게 빠지면 또 어떡해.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참 고민이 많으실 건데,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제가? 지나고 나서 후회하면 아무 소용없다. 모아가는 시기가 다 있거든요. 예, 모아가는 시기가 있다. 언제 모아가야 되냐? 제가 그동안 주구장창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모아가는 시기들. 근데 뭐 이럴 때 놓쳤다고 음, 후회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직 진입 안 하셨던 분들은 언제가 최고의 적기냐? 요때가, 예, 요때가 있는데, 자, 이때가 언제냐면 지금 상황하고 비슷한 상황이에요. 자, 언제냐? 이천십칠 년도 가장 고점 찍었을 때예요. 요때가. 그러다가 아, 주구장창 하락해서 완전 폭락했죠. 예, 삼백만 원대까지, 삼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빠졌을 거예요. 이 왜 이렇게 빠졌냐? 똑같습니다. 재작년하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 불장 찍고 현재 지점까지 이렇게 빠졌죠. 예, 근데 그 이후로 지금 일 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랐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약 다섯 배 정도 가량 올랐어요. 예. 그럼 요 현상도 지금 뭐 그대로, 어, 그대로 재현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는 거죠, 저는. 예. 물론, 어, 과거와 똑같이 백 퍼센트 똑같이 움직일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현재까지 사이클로는 그렇다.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죠? 아까 보여드린 차트하고. 물론 그때 당시에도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금리가 뭐 인상됐다가 다시 금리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오른 그런, 어, 상황적 배경도 있었는데 지금도 비슷하다. 어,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금리도 아직 내려갈 상황은 아니지만 뭐 조만간 동결로 갔다가 나중에 결국은 언젠가는 내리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순간과, 어, 같이 아다리가 딱 맞아지면은 비트코인도 이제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의 움직임처럼, 어, 이렇게 가다가 지금 현재 저점 대비 요렇게 요 정도까지는 뭐 대충 오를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짐작만 할 뿐이죠. 근데 제일 좋은 시기는 언제냐 하면은 올해라도 이런 수익을 타고 싶겠다는 분들은 분할로 한번 도전해 볼 만하고요. 아, 싫다, 나는 무섭다, 하기 싫다라는 분들은 언제가 적기냐. 과거에 보면은 자, 요때가 있습니다. 요때. 요때가 언제냐. 예, 시기적으로는 아, 코로나 시기였어요. 코로나 시기. 근데 이 해가 언제냐 하면은 반감기, 예, 반감기예요. 이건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반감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반감기가 있는 해에 이렇게 한번 폭락이 온다, 뭔가 이유, 뭐 다른 이유가 없더라도 이때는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는데 내년 반감기 때는 또 뭐 때문에 이런, 어, 사건이 터질지 모르죠. 예. 그래서 제일 좋은 건 반감기 그 해에 어떤 이슈로 이렇게 폭락할 때 줍줍하면은 그나마 가장 최적의 타이밍에 진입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이천이십오 년, 제가 생각하는 연도는 이천이십오 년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반감기 이후 이천이십오 년에 불장이 시작된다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모아가기 적기는 이천이십사 년이다. 물론 과거와 똑같아, 백 퍼센트 똑같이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뭐 현재까지는 사이클적으로 맞아떨어지니까요. 뭐, 어, 그렇게 모아가는 게 맞지 않나라는 게 일단 제 의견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 뭐 크레딧 스위스고 뭐고 지금 말들이 많잖아요. 아, 그래서 뉴스 검색 한번 해봅시다. 아, 속보 은행에 대한 아, 다른 뉴스들이 있나 이렇게 매일매일 검색을 해야 돼요. 최신순으로 보면은 예. 어, 한 시간 가장 최신 뉴스인데 뭐라고 떴냐면, 어, 스위스 중앙은행이 칠십일 조 유동성을 지원한답니다. 오, 큽니다. 그죠? 칠십일 조, 예, 칠십일 조. 그래서 지수 선물들이 일제히 랠리 중이다. 네, 그런 소식이 일단 떠 있네요. 어, 물론 뭐 은행이 이렇게 파산하고 어쩌고 저쩌고 지금 말들이 많아요. 그죠? 예. 근데 현재까지 우리가 그 제가 조사하면 돈 나와 채널에서도 현이랑 이야기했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금융당국들이 리먼 사태, 이 공팔 년 리먼 사태 기억나시죠? 그때 엄청나게 그때 안 좋았던 기억들이 트라우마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어, 절대로 연쇄 붕괴는 안 된다. 그때 한번 당해봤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뭘 잡아야 되느냐? 예, 이 대중들, 이 사람들의 심리를 잡아야 된다. 그래서 중앙은행이라든가, 어, 중앙정부, 금융당국에서 지금 어떻게든 발빠르게 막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식이든 주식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멈춰진 상태에서, 어, 반등하는 기로고, 비트코인도 그에 관해서 먼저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저는 뭐 또 뭐가 나올지 모르죠. 갑자기 다른 은행이 망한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 알 수 없는 노릇이지만 지금 또 다른 게 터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미국 주식이건 한국 주식 이렇게 반등 뭐 지원한다 이러면 이렇게 팍팍팍 올라야 되는데 안 오르고 있죠. 왜? 아직은 조심스럽다는 거야. 왜? 어씨, 한두 개 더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괜찮다라고 하는데 어? 심각한 거 아니야? 심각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이 있는 거죠. 왜? 우리는 어, 정부 말을 잘 안 믿잖아요. 왜? 맞죠? 걔네들 때까지 뭐 다 괜찮다 그랬잖아. 뭐든지 다 괜찮다 그래놓고 나중에 큰일 터진 적이 한두 번이에요. 그죠? 그렇다 보니까 정부를 신뢰를 잘 하지 못한다, 대중들은. 그래서 이렇게 뭐 급격한 반등은 어, 오지 않고 있지만 어, 이성적으로 자세히 따져보면 이 모든 어, 일련의 사건들이 어쨌든 수습이 가능한 수준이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수습이 가능한 수준이다. 그래서 지수, 어, 지수 상품을 끊임없이 분할 매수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한다. 왜? 어, 주도주들은 너무 많이 이렇게 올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조금 더 먹겠다고 이렇게 폭락하면은 어, 망하잖아. 안 되잖아. 여러분들 손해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모두 트레이더면은 내가 어, 이쯤에서 사서 알아서 손절하고 나오세요라고 하는데 안 돼. 일반인들은 그게 안 돼요. 다 들어갔다가 어, 약간만 마이너스 또 쳐물려 그냥 다 쳐물려 가지고 그냥 반토막 날 때까지 그냥 질질 들고 있어요. 그냥 세월아 내월아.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뭐 그렇게까지 뭐 이걸 사라 저걸 사라 종목 이야기 해주고 이렇게 해주지는 못해요. 하지만 지수 레버리지 같은 건 모아가면은 음, 나중에 괜찮을 것이다. 나스닥 같은 경우도 괜찮을 것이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저는 뭐 보유하고 있지만 늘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어요. 비트코인은 세월아 내월아. 근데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다? 예, 새로 진입할 사람들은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때 어떤 이슈로 인해서 폭락하는 사건이 생긴다. 그때 줍줍줍 해라. 그때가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예.
이렇게 정리할게요. 그래서 우리 지금 뭐 많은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죠? 실리콘밸리 뱅크, 크레딧 스위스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많이 겁먹고 하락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좀 잘 버텨주고 있다. 중요한 지지점들을 잘 버텨주고 있다. 뭐 당장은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저는 위로, 이번 사건이 심각해지지는 않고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레버리지류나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차전지나 로봇이나 이런 걸 따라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거에 대해서 현 상황과 어, 앞으로 뭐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어, 도움되는 포지션 설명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에, 방송을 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어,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